비 온다. 백화산에도 비가 오고
북한산에 그 엄청
태안 장로교회 십자가 위에도 비가 오고
아, 장려고에 대한
주택가에도 비가 오고 우리 학원 옥상에도 비가 오겠지?
선생님 있잖아요.
응, 응.
저희 옥상에 비가 새요.
비가 새?
근데 어디서 새는지 모르겠어요.
그 방수 처리해야 돼, 방수. 나는 비 오는 날이 참 좋아.
천장에서 새는 것 같아요. 바닥이 아니라 천장에서 새는 것 같아요. 바닥 페인트 칠 밟는 게 들어요.
그러면 벽에서 비가 셀 수도 있어. 벽 틈에서.
벽에 틈.
구멍이 났을 수 있다. 금이 가서. 아까 모자도 안 쓰고 자전거 타고 가는 아저씨가 너무 재밌었어. 그 아저씨 아마 집에 갔으면 온 몸이 다 비에 젖었을걸?
이거 하고, 이거 우산인데 이게 딱 해가지고 퍽 <laughs> 하고 싶은데? 야!
오호! 빗소리 한번 내봐. 빗소리 녹음. 다다다닥 소리 날걸?
오, 온다. 이렇게 하면 되는데?
빗소리 나?
아유, 저쪽에 새. 네, 나요.
빗소리 들린다. 아, 빗소리 녹음할 때 이렇게 하면 좋겠다. 우산을 받쳐놓으면 소리가 크잖아? 우산을 좀 더 잡아당겨.
오. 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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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. 아니, 올리면 안 돼요?
올려도 돼.
이거 내린 것 같아요.
먹구름 봐봐. 비가 태안에 머무르고 있어.
뭐죠?
전기선이 하늘을 반으로 자른다?
네?
전기선줄이잖아.
네.
전기선줄이 하늘을 잘라버려서 좀 안 좋네. 근데 내가 이렇게 하면 하늘이 다 보인다. 백화산 봐봐. 백화산에도 비가 오고 있어요. 내가 좋아하는 백화산.
같은 저 몇 번이나 나왔는데?
태안의 8경 중에서 1강에, 1경에 1경. 이게 원래 바위산이었거든?
뭐, 네.
소나무가 저렇게 없었는데 선생님이 30년 전에 시집 왔을 때 있잖아.
네.
33년 전. 그때 저게 전부 다 바위였다.
아, 진짜요?
소나무는 얼마 없었어. 그래서 그때 나왔던 말이 뭐냐면 백화산이 소나무로 다 뒤덮여지면 우리나라가 통일이 된다 이런 말도 있었어.
통일이 뭐예요? 지금 다 덮은, 아직 아니다.
남한과 북한이. 근데 지금 봐. 바위가 근데 얼마 안 남았어. 진짜 이 푸른 산이 되면 소나무로 다 뒤덮여지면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. 그러기 전에.
비 오는 날. 이런 날은 뭐 하면 좋을까?
오! 여기 비 온다. 여기 비 온다.
비 오면 뭐 하면 좋을까? 너희들은 비 오면 뭐 하니?
놀아야죠.
신기해요.
부침개. 놀아야 돼?
놀아야죠.
나는 비 오는 날 그냥 멍하니 바깥 쳐다보는 거 아주 좋아해. 빗소리 들으면서 잠자는 것도 좋지?
밖에 나가고 싶어.
낮잠 자는 거.
아, 밖에 나가고 싶어.
여러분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유 있게 행복하게 주말
퍼진다, 비.
갑자기
비 퍼진다.
보내세요.
뭐가?
비 여기 떨어지는 게 퍼지고 있었어.
갑자기 많이 온대요?